소고기 나오는데.
어, 소고기 들어가세요?
점심 특선이.
야, 어디가? 어디가?
소 나오니까 가봐야 돼.
어, 소 나오니까 다들 그냥 눈이 그냥 반짝반짝 해지시는데? 네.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말씀하신 땅에 영광 한없는 자비를
가장 이제 좀 빨리 일어설 수 있는 걸 하기 위해서 이제 본의 아니게 개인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게 한 이 년 반 정도 하고 완전히
저 같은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같이 고용을 해서 한 테두리 안에서 있으면 다행인데
좋은 생산품이 만들어진 것이다.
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팔 절에 보면 일꾼이 빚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돼 있고, 그래 보면 너희는 다 서로에게 겸손한 마음으로 옷 입으라. 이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니라.
기울이면서 가능한 많은 성취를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그러면 나의 성과를 보고
어쨌든 성경 말씀으로 주제가 돼서 내용을 설명해 주니까 성경 말씀을 구절을 딱 뽑아줘요.
생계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럴 수 있는 안정적인 고정비도 나와줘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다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또 돼야 되지 않나라는 또 대표님의 말씀도 있었고, 근데 전체적으로 다 우리 어, 내용을 보면은 사실 어렵습니다. 이게 고용이라는 게 일단 각각 회사들마다 어, 재정, 재정적인 여력도 다를 거고,
리더십 교육이 그 마지막 오프라인 그 마지막 주입니다. 그래서 리더십 교육.
이렇게 가니까 멋있다. 네? 오. 네, 식사하세요.
이게 손님이
야, 식사합시다.
임영웅 콘서트 있던데.
아, 이번 달이야?
네.
물어보실 수 있게 이렇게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팀장님께 요청하는 것은 어, 이 요람에 참여
자, 이제 또 팀장 리더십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배가 고프네. 보니까 또 배가 고프네.
야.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야, 멋지네. 야.
지금 진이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어, 어, 멋지네요. 아. 인천대공원도 좋네요. 음.